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손꼽아 기다리시는 시간, 오늘을 읽는 책입니다. 오늘은 독일의 작가 율리체의 장편소설 어떤 소송 골랐습니다. 이런 책을 볼 때마다 번역자에게 고마움을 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번역을 통하지 않고서 어떻게 이런 귀한 소설을 접할 수 있겠습니까? 장수미 선생이 옮긴 율리체의 장편소설 어떤 소송입니다. 먼저 율리체라는 작가에 대해서 잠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율리체는 1974년 독일 본에서 태어난 법조인이면서 소설가입니다. 행동하는 지성으로 잘 알려져 있다고 하네요. 법학 박사입니다. 그래서인지 이 소설에도 법조인의 전문적인 지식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2001년에 독수리와 천사를 시작으로 유의충동, 형사 실프와 평행우주의 인생들, 어떤 소송, 잠수 한계 시간 등을 간행했습니다. 이 중에 형사 실프와 평행우주의 인생들, 어떤 소송, 잠수 한계 시간이 번역되어 있는데 모두 민음사에서 간행되는 모던 클래식 시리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어떤 소송은 모던 클래식 시리즈 65번입니다. 이 모던 클래식 시리즈는 비교적 최근에 간행된 작품들, 고전으로 부를 만한, 현대적 고전이라 부를 만한 작품들을 집중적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시리즈에 맞들이다 보면은 계속 모아야 돼요. 일종의 편집증 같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당연히 다 읽지 못하죠. 어쩌다가 손길이 닿았는데 이 책이 바르르 떨면서 이렇게 하소연할 때가 있습니다. 왜 이제야 나에게 손을 내미느냐고. 이 책도 그랬습니다. 꽤 오래전에 구입을 했는데 우연히 멍하니 책장을 바라보고 있노라니까 이 책이 눈에 들어왔어요.
마치 왜 나를 봐주지 않느냐고 원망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뽑아서 쭉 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지금 시점에 꼭 필요한 소개해드릴 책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이렇게 책과 또 우연히 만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책으로 직접 들어가 볼까요? 어떤 소송은 통제사회에 맞서는 한 여성의 법정투쟁, 비극적 법정투쟁을 그리고 있는 작품입니다. 줄거리를 짧게 보겠습니다. 이 책의 이 뒷부분에 실려있는, 뒷페이지에 실려있는 내용을 거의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건강이 최우선 가치이자 법인 21세기 중엽의 미래가 배경입니다. 생물학자 미아홀은 남동생 모리츠를 잃고 슬픔에 빠져 운동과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다 법정에 소환됩니다. 운동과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다가 법정에 소환된다는 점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국가 권력, 방법이라는 말을 쓰는데요. 국가 권력이 명령합니다. 일정 정도 매일 뛰어라. 그리고 담배는 절대 피지 마라. 그리고 건강 프로그램에 따라서 행동하라. 그리고 사랑에 관해서도 면역학적으로 다 짝을 중앙에서 다 지어줍니다. 편안하다고 해야 되나요? 무시무시하다고 얘기해야 되나요? 네. 반체제적이고 자유를 사랑하던 모리츠는 연인 쥐빌레의 살인사건에 휘말려 누명을 쓰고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이 모리츠가 미아홀의 동생입니다. 이 모리츠는 자연을 사랑하고요. 그리고 정말 인간과 인간끼리 사랑을 꿈꿉니다. 모리츠와 달리 체제를 신뢰하고 따르던 미아는 변호사 로젠트레터를 만나 소송에 휘말리고 남동생의 죽음 뒤에 숨은 진실을 통해 체제의 불합리성을 깨달아갑니다. 새롭게 태어난 미아는 건강이라는 가치를 볼모로 개인의 자유권을 억압하는 체제와 그 신봉자인 언론인 크라머를 상대로 힘겨운 싸움을 시작합니다.
줄거리는 얼추 봤죠? 이 책을 살 때 이 줄거리를 잠깐 보게 마련이잖아요. 근데 짧은 줄거리가 낚시질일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 낚시질에 걸려들지 않으시려면은 기본적인 감각이 있어야 돼요. 정말 그런가 안 그런가. 물론 이 책을 간행하는 그 출판사나 어떤 세계문학 전집일 경우에 그 시리즈 신뢰성, 편집위원들에 대한 신뢰성, 신뢰 이런 게 다 뒷받침돼야겠지만은 독자들의 이 매의 눈도 필요하죠. 아, 이건 이러이런 소설이겠구나 해서 손인사를 쭉 하노라면은 얼추 감이 잡힙니다. 이 책이 그렇습니다. 율리체를 두고 이 여성 조지 오웰이라고 일컫는다고 해요. 조지 오웰 잘 아시죠? 1984 쓴 사람. 1984를 많이 떠올리게 합니다. 사실 그렇습니다만은 이 건강 유토피아에서 어떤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지는지, 이 건강을 볼모로 이 전체주의를 수립한 이 디스토피아를 그린 작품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등장인물들의 프로필을 짧게 보겠습니다. 미아홀이 있고요. 모리츠가 있습니다. 남동생인데, 미아홀의 남동생인데 백혈병을 앓았습니다. 6살 때. 그러니까 이 모든 생체 정보, 이 질병 정보가 다 중앙에 다 이 데이터베이스화 돼 있죠. 그러니까 이 남동생이 어떤 그 사람으로부터 기증을 받습니다. 해서 백혈병의 치유가 되죠. 그러니까 DNA까지 다 함께 공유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신이 범행을 저지르지 않았는데도 범행을 저질렀다는 오해를 사게 됩니다. 대충 감이 잡히죠? 이 소설은 SF에 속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사이언스 픽션에 속하기도 하고 범죄 소설이기도 하고요. 또 추리소설이기도 합니다. 아주 흥미진진합니다. 그리고 이상적 애인이라는 이 가상적 캐릭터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모리츠가 미아홀 누나에게 소개해 준 것으로 설정되어 있는데 분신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 안에 또 다른 나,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흥미로운 캐릭터입니다. 이상적 애인. 크라머, 이 언론인이자 조작의 귀재, 조작의 달인입니다.
우리 신문사 조중동이 딱 떠오르는, 조중동 이 편집 데스크가 떠오르는 인물입니다. 로젠트레터는 변호인인데요. 미아홀의 변호인인데 결정적인 순간에 변호를 포기합니다. 벨이라는 검사가 있습니다. 조피라는 판사가 있고요. 후트슈나이더라는 판사가 있습니다. 이 사법 권력이 철저하게 결탁해서 미아홀을 궁지로 몰아넣죠. 비르모라는 기자가 있고요. 리치, 폴쉐, 드리스는 미아의 이웃 여인들이 있습니다. 이 소설에서 방법이라는 어휘에 주목해야 되는데요. 용어에 주목해야죠. 이 방법은 궁극의 사회 질서 또는 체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의 건강과 안전을 끝까지 보장해 줄 테니까 우리가 시키는 대로 다 해 라고 명령하는 그 시스템, 체제가 바로 방법입니다. 이 방법 적대적 이런 말이 나오는데요. 이 체제 적대적 이런 말로 이해하시면 금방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중요한 부분 몇 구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유토피아입니다. 죽음의 두려움이 사라진 건강 유토피아. 과연 어떨까요? 죽음에 대한 걱정이 없는 사회. 그야말로 안전하기 그지없는 사회. 모두가 건강한 사회. 그래서 이 극형이라는 게 사형이 아니라 동결형입니다. 동결형. 그러니까 이 냉동고에 실려 보내는 게 이 극형에 속합니다. 이 건강을 보장해 주는 대가로 우리는 정신의 자유, 자연과의 결합, 그리고 우리의 그 정서에 호소하는 이 관계를 다 포기해야 됩니다. 이 방법이 시키는 대로 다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걸 택하시겠습니까? 이 노예처럼 살아도 건강하게, 안전하게 사는 길이겠습니까? 아니면 위험을 무릅쓰더라도 자연과 함께하는 삶, 내 감정이 살아있는 삶, 그리고 내 사상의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삶. 어떤 삶을 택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사실 문제 설정이야 새로울 게 없죠. 대신에 건강 이데올로기를 초점에 뒀다는 점이 조금 다르죠.
홀씨라고 조피가 말한다. 조피는 판사입니다. 지금 스스로 무슨 말을 하는지 아세요? 당신의 사고력을 앗아갈 만큼 심한 육체적 고통을 아시나요? 이전 시대 사람들이 겪어내야 했던 게 어떤 건지 아시느냐고요. 삶이란 서서히 죽어가는 자기를 관찰하는 것을 뜻했어요. 세상으로 들어가는 한 걸음 한 걸음이 사멸로 들어가는 걸음일 수 있었어요. 가슴이 한번 찌릿하거나 팔이 근지러운 게 종말의 시작일 수 있었어요. 자기 몸 때문에 파멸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항상 인간들을 따라다녔어요. 이 인간들의 본질은 두려움이었어요. 그 상태를 극복한 건 큰 행운이 아닐까요? 네, 이 행운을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아니면은 내 자유로운 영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삶을 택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입니다. 이 질문. 질병으로부터 자유롭게 해줄 테니까 우리의 명령대로 따르라. 대단한 유혹이죠. 그러니까 미아홀은 지금까지는 체제 순응적이었어요. 근데 동생 이 모리츠 홀은 이런 체제에 대해서 반항적이었던 거죠. 자연과 함께 살고, 동물을 사랑하고, 그리고 연인을 깊이 사랑하고, 이 사회에서는 키스도 금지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면역학적으로 동질적인 사람들끼리만 결혼할 수 있어요. 국가에서 결혼 상대를 다 정해줍니다. 네, 이런 유토피아. 여러분 어떻습니까? 건강과 안전을 넘어서는 삶을 과연 택할 용기가 있을까? 우리 모리츠 얘기 한번 들어보시죠. 안전의 토대라니, 이 누나 미아올과의 대화에서 나오는 얘기입니다. 누나가 안전의 토대 위에서 우리의 삶을 누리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 마음대로 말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정말 누나가 그렇게 말한 거 맞아? 누나도 그 속물들 구호를 역겨워할 거라 생각했는데 언제 결국 우리 세계가 안전해질지 알아? 모든 인간이 시험관 안에 드러누워 영양액에 잠겨서 서로 만지지도 못할 때야. 그럼 그 안전의 목표가 뭐냔 말이야. 잘못 이해한 정상성 속에서 식물인간처럼 꾸역꾸역 사는 거? 단 하나의 관념이라도 안전이란 관념을 넘어설 때야. 정신이 자신의 물리적 조건들을 잊고 개인적인 걸 넘어서는 영역으로 향할 때야 비로소 유일하게 인간의 존엄에 걸맞은, 따라서 더 고차원적인 의미에서 정상적인 상태가 시작돼. 이 모리츠라는 캐릭터, 말입니다. 이 안전이란 관념을 넘어설 때에야, 그리고 정신이 자신의 물리적 조건들을 잊고 개인적인 걸 넘어서는 영역으로 향할 때에야 비로소 유일하게 인간의 존엄에 걸맞은 더 고차원적인 의미에서 정상적인 상태가 시작된다는 것이죠. 근데 이 방법의 체제에서는, 건강 유토피아에서는 정상 상태라는 것 모두가 건강한 겁니다. 정신적으로 건강하다는 것은 체제 순응적이란 얘기죠. 이 체제 순응적인 인간들을 대량 생산해냅니다. 뭘 대가로? 육신의 건강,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모르게 한다는 대가로. 여러분, 어떤 쪽을 택하시겠습니까? 모리츠는 그리고 자연을 사랑합니다. 이 자연을 사랑하는 모리츠에 대한 그 서술이 대단히 시적입니다. 잠깐만 볼까요? 우리 PD님이 나무랄까봐 몰래 몰래 여러분께 읽어드리겠습니다. 모리츠는 살아있는 모든 걸 사랑했어요. 침실용 탁자 위에는 식용 달팽이를 기르는 나무 상자가 있었어요. 그애는 달팽이마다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밤이면 달팽이들이 등에 달린 집으로 상자 뚜껑을 들어 올렸어요. 모리츠는 늘 말했죠. 얘들은 느리기 때문에 엄청 강해 라고요. 이렇게 쭉 이어집니다. 여러분 한번 꼭 읽어보십시오. 시적 문장들이 아주 많고요. 그리고 철학적인 이 짤막한 진술들도 확 와닿는 그 문장들이 아주 많습니다. 예, 이게 독일 문학의 어떤 특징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은 미아홀이 마지막에 동결형 이 선고를 받고 기다리면서 얘기를 하죠. 나는 이제 망명을 떠나요 라고. 그뿐만 아니고 아주 많습니다. 여러분 직접 만나보시죠. 다음 볼까요? 마녀, 아웃사이더, 경계선 위의 존재. 이 방법과 이 방법의 하수인, 체제 하수인이 크라머, 그리고 이 법조인들은 미아호를 이 마녀로 취급하죠. 그리고 이 공작을 통해서, 조작을 통해서 미아호를 이 체제 전복을 꿈꾸는 테러리스트로 몰아세웁니다. 어떤 그 과정을 통해서인지는 여러분의 독서에 맡기겠습니다. 아웃사이더, 경계선 위의 존재. 이 소설 전체를 통틀어서 핵심적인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예, 마녀를 얘기하면서 모리츠가 얘기하는 문장입니다. 잠깐 볼까요? 울타리나 산 울타리는 경계선이야, 미아. 울타리에 올라탄 여자는 문명과 야생 사이 경계선에 머물러. 여기서 울타리에 올라탄 여자, 이게 마녀라 그러네요. 독일어의 어원상 이 마녀라는 말이 울타리에 올라탄 여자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이쪽과 저쪽, 삶과 죽음, 몸과 정신 사이에, 긍정과 부정 사이, 신앙과 무신론 사이에, 그리고 그녀는 자기가 어디 속하는지 몰라. 그녀의 영역은 그 사이야. 누구 연상되는 사람 있어? 어느 쪽도 선택하지 않은 사람은 하고 이상적 애인은 말한다. 아, 모리츠가 아니고 이상적 애인이네요. 이상적 애인의 말입니다. 수정하겠습니다. 뭐 잘못 얘기할 수도 있죠. 말이 나온 김에 말씀드리자면은 얘기하다 보면 이름도 잘못 얘기하고요. 연도도 잘못 얘기할 때가 많고요. 이 장소를 얘기하는데도 엉뚱한 소리 할 때가 있습니다. 경주에 있는 유명한 절이 떠오르지 않을 때가 있어요. 불국사가 안 떠오를 때도 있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댓글이나 이런 걸로 수정해 주십시오. 뭐, 실수가 또 인간의 미덕 아니겠습니까? 이상적 애인, 중요한 캐릭터라고 얘기했죠. 예, 인물의 화자, 인물의 분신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적 애인이 말을 잇습니다. 아웃사이더야. 아웃사이더는 위험하게 살아가. 권력이란 때때로 자기 힘을 증명해 보여줄 본보기를 필요로 하는 법이야. 특히 내부에서 믿음이 흔들릴 때는 더 그렇지. 아웃사이더들은 여기 안성맞춤이야. 그러니까 이 아웃사이더들 권력은 자신의 힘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의 희생양으로 삼는다는 것이죠. 마녀사냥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마녀에 대한 적극적인 의미 부여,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미와 허울이 바로 이 방법이라는 체제에 의해서 마녀화하죠. 이 마녀가 되는 과정은 철저하게 공작, 조작을 통해서입니다. 우리는 참 다행스럽게도, 다행스럽다고 얘기해야 되나요? 이 경찰과 안기부에 의한, 국정원에 의한 간첩 조작 사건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서 너무 익숙합니다. 이런 소설 읽는 데는 조중동과 이 국정원, 이 경찰의 역사가 참 많은 도움이 됩니다. 슬픈 얘기죠. 슬픈 얘기입니다. 이 공작, 언론과 이 검찰이 어떻게 공작을 해내는지 빤히 보입니다. 이런 소설을 읽을 때 많은 도움이 돼요. 아웃사이더, 경계선 위의 존재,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페이지 볼까요?
미아홀이 선언합니다. 다시 그 진실을 알아가는 거죠. 진실을 깨달은 권력의 이면을 간파한 미아홀이 선언합니다. 긴 선언이 이어지는데요. 일부만 보겠습니다. 나는 오직 위험 없는 삶에 대한 약속에 의지해 인기를 모으는 정치에 대한 믿음을 철회한다. 나는 자유의지가 없다고 주장하는 학문에 대한 믿음을 철회한다. 나는 스스로 면역학적 최적화 과정의 산물로 여기는 사랑에 대한 믿음을 철회한다. 나는 나무 위에 지은 집을 다칠 위험이라 부르고 반려동물을 전염 위험이라 부르는 부모들에 대한 믿음을 철회한다. 나는 무엇이 내게 좋은지 나 자신보다 더 잘 아는 국가에 대한 믿음을 철회한다. 나는 우리 세계의 입구에 붙은 조심, 삶은 죽음에 이를 수 있다라고 쓰인 팻말을 떼어내 버린 천치들에 대한 믿음을 철회한다. 나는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철회한다. 삶이 무엇을 뜻하는지 내가 이해하기도 전에 동생이 죽어야 했기에. 이렇게 깨달은 자, 그리고 이제 방법과의 투쟁에 아방가르드가 된 자를 권력이 가만둘 리가 없죠. 권력의 숭배자이자 하수인인 크라머라는 언론인을 앞세워 공작을 펼치고 미아호를 테러리스트, 방법적인 인물, 이 방법이라는 그 체제에 저항하는 인물로 몰아세워서 동결형을 선고하죠. 그런데 반전이 있습니다. 반전을 보겠습니다. 최종 선고, 집행중지, 석방. 이렇게 선고를 해요. 피고는 테러 전쟁 준비를 포함한 방법 적대적인 책동으로 유죄다. 방법 적대적. 이해하시겠죠? 방법이 체제라고 했잖아요. 체제 적대적인 책동으로 유죄다. 국가 평화를 위태롭게 하고 독성 물질을 취급하였으며, 여기에서 독성 물질은 담배입니다. 보편적 복리에 부담을 안기며 필수적 조사를 의도적으로 거부한 사실이 있다. 고로 피고를 무기동결형에 처한다. 무기동결형 재밌죠? 그런데 집행중지를 선언해요. 왜 그런지 볼까요? 그녀는 방법이 자기를 순교자로 만들어 주리라 진지하게 믿었어요. 능력 없는 집권자들만이 흥분한 인민에게 숭배할 인물을 선물하는 법이죠. 나사렛 예수, 잔다르크처럼요. 죽음은 개별 존재에게 불사성을 부여하고 저항하는 힘을 강화해 주죠. 그런 일은 당신에겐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홀씨. 옷을 입으세요. 집에 가세요. 당신은. 또다시 웃음보가 터진다. 석방이에요.
네, 이렇게 순교자가 되는 것도 막아버리죠. 그리고 석방한 대가로 감시인을 배치하고 재사회화 시설에 수용하고 의학적으로 감독하고 일상생활 훈련을 하고 신뢰 구축 조치, 체제에 대한 신뢰겠죠. 정치적 교육, 방법학 등등을 통해서 훈육하죠. 네, 짧게 소개해드렸습니다만은 대단히 중요한 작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건강을 볼모로 우리를 길들일 수 있는 시스템이 출현할 수가 있죠. 민주주의적인 이 감수성이 조금만이라도 이 힘을 발휘하지 못하면은 바로 이제 우리는 건강을 볼모로 한 전체주의적 유혹에 빠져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 방향에서 읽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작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마무리할까요? 율리체는 어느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에게는 수십 년 전부터 잘 작동하는 민주주의 체제가 있고 이에 대한 자부심과 신뢰감도 있다. 우리가 최선의 국가 형태로 여기는 이 체제가 어쩌면 다시 전체주의나 독재 체제로 급변할 수도 있다는 점을 90% 이상의 사람들이 비현실적으로 여긴다. 바로 이것이 나를 불안케 한다. 아, 잘 굴러가고 있는데 엇나갈 리가 없어 하고 생각할수록 엇나갈 위험이 커지기 때문이다. 나는 잠들지 않은 비판적 의식이 민주주의의 토대라고 믿는다. 만약에 민주정부가 아니고 독재적인 이 정치적 태도를 가진 사람이 지배하는 이런 체제라면은 지금 시점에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 처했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잠들지 않는 비판적 의식이 민주주의 토대라고 했죠. 잠들지 않은 비판적 의식을 우리가 조금만이라도 포기하는 순간 전체주의의 유혹은 우리를 급습하고 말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율리체도 그렇게 이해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독일 작가 율리체의 장편소설 어떤 소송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용민 TV.